해외에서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우리나라 박선기 작가의 작품입니다. 작가는 시각의 다양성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정면의 조각 작품을 통해 우리가 갖고 있는 관념의 틀을 깨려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눈은 매개체일 뿐이고 결국 우리는 관념적으로 형태를 인식한다는 생각에 기반하여 제작된 작품입니다. 정면에서 바라보았을 때 관념적으로 말이라는 동물로 인식됩니다. 이번에는 시점을 조금 달리하며 관람해보세요. 시점을 조금만 달리해보면 관념 속의 말은 사라지고 인식할 수 없는 형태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처럼 시각이 주는 다양성을 인식하게 하여 새로운 조각의 개념을 제시하는 작품입니다. 천장의 작품은 빛과 미세한 바람에 의해서 끊임없이 변화하며 불규칙한 형태를 보여줍니다. 날씨에 따라 달라지며 특히 오후 세네 시경에는 반사된 그림자가 벽면을 가득 채우고 계속 변화하며 공간과 어우러져 또 다른 작품 이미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서울의 유명 호텔 로비에서 많은 분들이 사진으로 담아보셨을 작품도 박선기 작가의 작품입니다. 이후 방문하셨을 때 새로운 시각으로 만나보시길 바랍니다.